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안 먹을게요. 아, 이거 실버 증강체가 나왔네. 어, 뒤집게? 아니, 뭐하지? <laughs> 이야기꾼 가볼까요?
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잭스가 이성이라 이야기꾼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그러면은 파란색으로 갑시다. 이야기꾼을 키운다고 생각을 하면은 파란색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구인수 하나 만들까? 구인수 만들고 갑시다. 이거 저 연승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겨야지 이게 십일까지 팔고 십 원 이자가 되거든요? 이자 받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이 땅에
어? 오이야기꾼 됐는데? 레벨업을 치고 오이야기꾼을 올려버릴까? 됐어. 이거 이 정도면은 웬만하면 이길 거야 아마. 레벨업 치고 리븐 넣어서 오이야기꾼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reroll보다는 챔피언이 날 것 같은데? 자이라나 리븐 나올 수도 있고 애초에 reroll 쳐봤자 돈이 아까워요. 지금 돈이 제가 없어가지고. 아, 티모 페어 뭐냐? <laughs> 자이라 이성 붙은 거 너무 좋고. 아, 자이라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? <laughs> 아, 자이라 그만 나오라고. 아, 세나 뭐야? <laughs> 아, 애들 막 이것저것 많이 뜬. 잔나랑 세나가 많이 떴네 애들이. 레벨업을 치고 늘만한 게 없는데? 근데 연승 중이라 지금 여기 피 백짜리 있어가지고 이거 레벨업 치고 아트록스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십일가 하나만 나오지 좀. 일단은 구원 하나 가겠습니다. 어, 여기도 육 레벨인데? 망토는 안 나왔네요. 가고일 하나 만들라 했는데 안 나왔어요. 일단은 곡궁으로 하나 갑시다. 이겨서 사십 원 이자 받도록 하고. 어, 이거 다음 증강체에서 이야기꾼 상징이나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? 제발. 아, 난동꾼 이런 거 말고요. 아, 오늘은 아니니 이야기꾼? <laughs> 아, 제발요, 제발. 아, 난동꾼을 주고 있네. <laughs> 이거 망자의 선물 갈게요. 아, 십일을 하나만 줘봐라. 이거 아이템 좀 넘기자. 어, 만났네요. 피 백짜리 일 등. 근데 어, 제가 자이라가 치감도 있고 앞라인도 제가 더 든든하고 뒷라인도 든든하고 지금 제가 무조건 더 셉니다. 여기보다. 제가 무조건 이겨요 여기는. 요릭에 가고일 들어가 있는 이성 요릭이 좀 세긴 하다 근데. 그래서 연승이었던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. 근데 제가 훨씬 더 강하죠.
연승 쭉 이어갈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야기꾼이 초반에 이게 오이야기꾼 맞추어지면은 굉장히 강해가지고 제가 갈리오가 없이도 오이야기꾼이 되는 거라. 아 진짜 자이라 되게 잘 뜬다 근데 이번 판. 어 아명 야씨 여기 큰일났다. <laughs> 아 여기 큰일났는데요 님들아? 이거 아 이거 뒤집개 하나만 더 나오면은 암명상징 이거 십아명 확정이네? 아니 아니 십아명에 구아명 확정이네. 물론 구 레벨을 가고 세트도 있어야 되긴 하는데 잠깐 이거 이길 수 있지? 아 여기 큰일났네요. 여기는 일단 두 개를 먹었네. 뒤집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? 나오면 안 된다. 아 제발 얘들아 이거 좀 먹어줘 제발. 그래 차라리 네가 먹어라. 망토 먹고 가고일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이템을 아트록스를 줘버리고 일라오이를 넣으면은 시너지가 깔끔해지긴 하는데, 그리고 십일을 한 마리 찾아가지고 이템을 바드한테 주고 바드로 재주꾼으로 구인수 주고 빌드업하면은 깔끔하죠 일단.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은데요 아마도. 아 근데 십일가 왜 안 뜨냐? <laughs> 야, 아이템 제거기는 이따가 나중에 이렐리아 나올 때 넘겨주게 이거 안 쓰고 싶은데 왜 안 뜨냐 이거. 좀 떠주지. 아 십일을 진짜 안 뜬다. <laughs> 일단은 저거 일라오이 넣고 혼령이라도 받읍시다 하나. 일단은 잭스가 이성이니까 그래도 잭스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굳이 안 가려고. 일단은 얘 자리에 뭐 딴 거 넣고 시너지적으로 막 강화될 게 딱히 없어서 이 아이템이 바드한테 들어가면 몰라도 일단 요렇게 가겠습니다. 앞라인 든든하고 좋지 뭐. 삼파수꾼으로 그쵸? 든든하고 좋지 뭐. 레벨업 쭉 달리면 될 것 같아. reroll 안 치고. 어, 십 연승 좋습니다. 한 번도 안 졌어요 지금. <laughs> 십일을 진짜 안 뜨네. 아 탐켄치 이성 뭐야 야. 아, 잠깐만. 아이 뭐야. 어, 바드 이성 붙었는데? 아 잠깐만 이거 주면 암용 야! 아니 미친 <laughs> 진짜. 아이 큰일 났는데요 님들아. 아 십일을 더럽게 안 뜨네. 이거 아이템 제거기를 엿다 박아야 되네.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아 리븐 이성 좋다. 감사합니다. 아 저 큰일났네. 진짜로 큰일났네. 저거 큰일났는데 완전히 큰일났는데 어떡하지? 레드 일단 치감 하나 만들어주고 좋아요. 와 이거 제발 암명 <laughs> 제발 뜨지 마라. 암명은 십 시너지도 아니라서 구 레벨만 가도 완성이 된단 말이죠. 무조건 완성된단 말이지. 제발 암명만 뜨지 마라 진짜. 아 조이가 나왔었네. 못 봤네요. 이미 깠네. 파수꾼 나왔네. <laughs> 아 너무 마음이 급했다 야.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저기가. 전투 한번 하고 까보면은 조금 확률이 조금 늘어나긴 하는데 그냥 무작위로 까버렸네.
갈리오 보자 이걸로. 어 일라오 이성까지 너무 좋은데요? 레벨업 치고 탐켄치 이성 그냥 올릴만 해요. 이 파수꾼은 세트랑 연계해서, 아 뭐야 세트가 있어? <laughs> 아니 운 좋은데 여기? 아 잠깐 이거 까보자. 아 이게 이야기꾼이 안 떠? 아 너무 아쉬운데요. 현자 하나 가야겠다. 이거 먹을 게 없다. 그쵸? 아니 이게 이야기꾼이 안 떠버리네. 너무 아쉬운데요? 아쉽다. <laughs> 아 아쉽다. 이거 진짜 아쉽다. 십이야기꾼은 물 건너 갔고요. 그러면은 아 나는 전투를 하고 깠는데도 안 떴네. 하긴 뭐 어 릴리아 살 뻔했어. <laughs> 아 반짝거려가지고 살 뻔했네. 아 나 사후 지원 있죠 지금. 근데 여기가 칠 등인데 설마 여기서 뒤집개가 나오진 않겠지? 조우자가 모든 유닛한테 뒤집개가 들어가는 그런 조우자도 있거든요. 부하명 확정이야. 그러면은 세트도 있어. 여기 운 굉장히 좋아요. 아 진짜 제발 그러면 진짜 게임 터지는 거야. 저기 무조건 일 등이야. 그러면은 진짜 제발 그러지 마라. <laughs> 진짜 제발 뒤집개 자체가 나오지를 마라. 유물을 추가한다고? 뒤집개 나오지 마. 뒤집개 나오지 마. 그렇지. 뒤집개 안 나왔어요. 다행이다. 어우, 속임수 거울이나 먹을까? 탱커 두 마리 생기면 좋지 뭐. 일라오이를 복사하자. 저는 뭐 이제 뭐 할 거 없고 그냥 레벨업 쭉 밀겠습니다. 어 다행이다. 여기 암영 안 돼가지고. <laughs> 오다실에 또 뒤집개나 그런 거 주는 거 아니냐? 너무 무서운데요? 오다실까진 여기 안 죽는단 말이야. 제발. 여기 지금 구 레벨 가려고 돈 모으네. 이때 많이 세게 때려놔야 돼요 여기. 아 reroll을 주면 어떻게 여기 세질 거 아니야. <laughs> reroll을 주시면 어떡합니까? 조이 이성에다가 갈리오 하나만 주면 안 되겠니? 안 떴네요. 아무것도 안 떴네요. 뭐 조이 이성 붙인 거 정도? 지금 이난동꾼이기 때문에 리븐을 빼고 이거 넣으면은 이비전 마법사 받아지긴 하겠다. 근데 앞라인 세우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시비르는 이거 제주꾼 때문에 못 빼고 바드 저거 때문에. 어 이거 나 질 수도 있겠는데 여기는. 모르가나가 좀 아프거든요. 아 모르가나 장판이 좀 아프긴. 아니 근데 상대 앞라인 다 녹았다. 이기겠다. 아 모르가나 너무 아파요. <laughs> 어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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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드야 살아봐. 으악! 제발 아트록스 스킬 찍어버리고 제발 이겨줘 제발. 아! 아 너무 아깝다. 아 이거 연승 진짜 아깝게 끊어졌다. 그쵸? 아, 아 잠깐만 이거 황금상 제발. 아 진짜 왜 암영 나오지 마라 했다. 아 사십 나왔어요. <laughs> <laughs> 정말 다행이다. 저거 암영 나왔으면 저거 저기가 우승이거든요. 지금 피 한 대 맞으면 죽는 피지만 저기가 우승임, 우승이었습니다. 만약에 나왔으면은. 다행이다. 뭐야, 레벨업이 되네? 다음 턴에 구 레벨 딱 찍히게 하면 되겠다. 딱 맞네요. 어우, 좋았다. 이 에피소드. 아, 이게 안 떠? 도장을 하나 만들까? 리신 도장 가도 괜찮긴 하거든요. 어, 이제 진다 슬슬. 아니, 어차피 연승 전승 우승은 못했겠네요. 근데 이제 구 레벨 돼가지고 저 더 세져요 이제. 아, 카이사 이런 거 말고 좀 저거 좀 줘봐. 버그인가? <laughs> 아유, 니가 아니고. 왜 안 뜨죠? 버그인가요 이거 혹시?
전설은 말과 행.
아, 얘네는 안 쓸 것 같고. 애초에 용군주 자리가 그렇게 많이 없을 것 같은데, 그쵸? 칠이야기꾼을 받고 싶거든요? 칠이야기꾼 덱을 가고 싶은데 나는. 라칸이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? 일단 조이가 들어가야 되고. 야, 갈리오 좀 줘봐라. 근데 시비르를 뺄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. 칠이야기꾼에 시비르가 필요가 없고. 아, 리신 사야 되는데 이거 갈리오가 안 뜨네 이거. <laughs> 진짜. 아니, 갈리오 좀 줘봐 하나만. 아, 이야기꾼 또 안 떴네. 현자나 하나 더 늘리자 그냥. 현자는 그냥 별 생각 없이 늘려도 좋은 그거죠. 파란 거 갑시다. 아, 결국에 뭐 아무것도 안 떴네요. <laughs> 아니, 버그예요 님들아 이거? 갈리오가 왜 안 뜨지? <laughs> 아니, 나 구 레벨인데 왜 이렇게 안 뜨지 갈리오가? 그래도 일단 칠이야기꾼 받았습니다. 너무 세졌다 야 조합. 지금 이거 말이 안 돼요 지금. 혹시 뭐 사쿠삼성 같은 거 견제할 거 있나만 좀 보면 좋겠다. 여기 죽었고 일단 견제할 거 없네요. 사쿠삼성 그런 거 보이는 애 없다. 아, 리신 말고 갈리오를 달라고. 이거를 넘어가려면 갈리오 이성이 바로 붙어야 된단 말이야. 리신 말고 갈리오를 주세요 좀. 저기요. 그렇지 저기요. 작자 가시라고요 좀 제발. 얘 자리에 지금 이야기꾼이 들어가야 되는데 칸이 없네요. 됐어. 괜찮아 괜찮아. 일단 갈리오 떴으니까 됐어. 그러면은 조합을 어떻게 짜야 되냐? 일단은 시비르 한 자리 빠지고 그 자리에 리신 하나 들어가고 오공 대신에 다이애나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용군주밖에? 어, 케일 딜 뭐야. 와. 와, 이거 나 그 클론은 케일이 스킬이 없거든요? 스킬이 없는데도 이겼는데? 덱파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이미? 아, 잠깐 우디르 이성? 미친. <laughs> 잠깐만 그러면은
철은 말과 행동으로 정해지지.
아, 저 속임수 거울도 넣었어야 됐는데, 그쵸? 어, 여기한테 아이템이 들어가야 될 것 같다. 리신한테 일단은. 속임수 거울을 누구 주지? 속임수 거울을 누구 줄까나? 라칸 같은 애한테 줘도 될 것 같은데. 십 레벨을 찍을까요? 제가 이제 뭐 없는데 할게? 구 레벨에서 딱히 할 게 없거든요. 그리고 이야기꾼을 제가 지금 하나를 더 뺄 수가 있어요. 조이를 빼고 저거 뭐 하나 저거 걔 누구냐? 와, 오연자네 벌써? 아니 그러면은 조이를 빼고 라칸 집어넣으면 되겠는데 그냥? 속임수 거울을 라칸한테 주자. 얘 리신보다는 라칸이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갑시다. 야, 조합 미쳤는데? <laughs> 잔나나 하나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십 레벨 가면은? 아니면 나도 그냥 오른 하나 박아도 되고. 어? 유물? 역병은 필요 없고 리치베인도 필요 없고. 외투에 속임수 거울? 외투에 속임수 거울을 줘볼까? 죽검 좋겠네요. 이렐리아. 이렐리아가 아직 풀템이 아니라서. 저 그러면은 이제 레벨업 하겠습니다. <laughs> 외투 속임수 거울은 또 히트인데? 여기가 제가 아까 그 케일 스킬이 없는 제 클론이 만났는데도 여기가 졌거든요. 제 클론한테. 그러니까 이게 덱 파워가 이미 너무 많이 차이가 나요. 제 질 수가 없어요. 지금 용군주도 많이 땡겨졌고 오연, 심지어 현자가 오연자예요 지금. 근데 value도 좋아요 지금. 말이 안 되게 센 조합이라 제가 무조건 이거는 질 수 있는 그림이 전혀 없습니다. 뭔 짓을 해도 제가 이겨요. 어, 라칸 이성까지 좋아요. 피 이십오니까 안 죽잖아 여기. 레벨업 치자 그냥. 거대 개수나 하나 받아주고. 앞라인 유닛 너무 많네. 이거 오른이 저 라칸한테 템이나 하나 줘라. 아, 다이애나한테 줄래나 이거? 다이애나가 안 움직이네. 칸이 없어서. 라칸 템 좀 줘봐. 아, 다이애나한테 들어가네요. <laughs> 미쳤네 그냥. 조합 조합 정신 나갔네. 속임수 거울에 수상한 외투 미쳤네요 이거. <laughs> 아니 근데 문제가 안 죽는데? 근데 덱 파워가 너무 세가지고 이게 죽어가지고 수상한 외투가 좀 까줘야 되는데 까지질 않는데요 이게. <laughs> 조합이 너무 세가지고. 야, 이렐리아 이성 좀 붙여줘봐라. 다 붙을 거 다 붙었고 너네 좀 뒤로 와라. <laughs> 속임수 거울에 수상한 외투 라칸 두 마리. 라칸이 죽고 나서 이제 하면 되겠죠? 얘 갈라지면은. 아니 근데 라칸이 이성이라 안 죽어. 야, 외투 좀 까봐라. 외투 까지냐? 아니 안 죽어요 <laughs> 라칸이. 아, 까졌다. 무한 분신술 좋아요. 수상한 외투에다가 속임수 거울까지 무한 분신술.
망자의 선물까지 있어가지고 죽을 때마다 능력치가 올라가죠. 들어가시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, 전리품 정기구독으로 특성의 고소도 두 개 주고 뒤집개까지 줘가지고 좀 재밌는 조합을 해봤네요. <laughs> 수상한 외투에 속임수 거울 같이 줘서 무한 분신술 한번 알아봤습니다. 좋아요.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